인사를 하는데 김이 카메라에 어려가지고 확 화면이 금방 안개속 같았는데 환해지네요. 네, 핵감자가 왔습니다. 날마다 기적, 날마다 기쁨, 날마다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열국의 어미입니다. 물고기를 보고 와서 지금 감자를 봤는데요. 물고기 보고 너무 재밌어서 신난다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감자를 보니까요, 그 놀 감자가 이렇게 잘 익어서 쪽쪽 갈라지고 분이 보이도록 이렇게 잘 쪄줬습니다. 올해 저희 밭에 감자를 지금 한 300평을 심었는데 얼마나 쑥쑥 자라고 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맛있는 감자 여러분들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자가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릴까요? 감자들이 순해서 나오냐고 너무 애를 썼는데 한번 감자 싹들을 보여드릴게요. 감자 싹을 보러 가는 동안 보니까 네, 둥글레가 이렇게 쑥쑥 네, 바람에 날리고 둥글레 싹에 벌들이 와서 지금 네, 벌은 너무너무 귀합니다. 정말 네, 둥글레 꽃들이 네, 둥글레 꽃이 예쁘게 폈죠. 둥글레 싹에 벌들이 와서 수정하고 지금 이렇게 하늘하늘한 바람에 네, 벌 두 마리가 지금 둥글레를 다 돌면서 순회하면서 둥글레 싹을 지금 수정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더덕도 예, 더덕도 지금 잘 자라고 서리국화 순을 한번 쳐줬습니다. 서리국화가 서리 올 때 피는데 순을 쳐주고 이렇게 더덕들이요 아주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어머나, 한 달 된 강아지가 새끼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한 달 만에 일어난, 한 달 만에 돌아다니는 강아지 민트고, 네, 엄마 강아지가 이렇게, 예. 오, 강아지가 한 달 됐는데 이제 막 눈을 뜨더니 이제 막 돌아다니고 있네요. 두 마리인데, 네, 굉장히 통통하죠? 네, 두 마리가 지금 막 놀고 있습니다. 네, 감자밭에 감자가 지금 쑥쑥 자라고 있어요. 큰 밭하고 텃밭하고 심었는데 지금 감자가 싹이 네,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큰 밭에는 먼저 심어서 여기보다 더 잘 자랐고요. 여기는 지금 조금 늦게 심었는데 잘 자랐습니다. 제가 밀짚 모자를 쓴 그림자가 보이죠?
네, 이 감자가 이제 하지를 지나면 캐게 됩니다. 그래서 7월 초나 아마 우리가 아까 찐 감자같이 맛있는 감자를 먹게 되는데요. 이 감자들이 이 비닐 속에서 올라오냐고요? 힘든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게 올라올 때 흙 때문에 못 올라와서 다 흙을 치워주고 비닐 속에 자라는 애들은 비닐 밖으로 꺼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쑥쑥 자라고 있는데 지금 아까 먹은 것은 아랫지방에서 난 햇감자였습니다. 지금 이것은 이제 강원도 감자, 일교차가 큰 데서 힘차고 신나게 쑥쑥 자란 감자가 하지 지나서 7월 초에 이제 우리 손에 들어오고 우리가 맛있게 쪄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어리던 작약들이 이제 지금 꽃을 피우려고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이 맺혔죠. 네, 작약이 아주 예쁘게 필 것을 기대합니다. 네, 아침 새들의 노랫소리와 철쭉도 연산홍. 연산홍이 엄청 예뻤는데 지난해 너무 추워서 애들이 많이 얼고 조금밖에 안 피었습니다. 지금 수국이 꽃봉오리가 많이 탐스럽게 올라오고 있죠. 해마다 보면 수국이 꽃필 때 이렇게 바람이 불고 거칠게 불고 이래서 수국이 막 꺾어지고 휘어지는데 올해는 그래도 휘어지지 않고 꺾어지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오가피가 얼마나 무성한지요. 이 오가피를 쌈 쌀 때 조금만 넣어도 아주 맛이 색달고 너무 좋은데 오가피는 건강에도 좋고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네, 잣나무 새순이 올라오고 벚나무도 무성하게 벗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 어제 바람에 다 떨어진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이 달렸었거든요. 근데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수국이 이제 다음 주면 하얗게 예쁘게 필 것 같아요. 지금 감자밭에 갔다 오니까요, 감자 찐 냄새가 얼마나, 와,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 맛있는 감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 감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같이 나눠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맛있는 감자 6월 말에 저희 감자밭에서 캐면 7월 초에는 이렇게 맛있는 감자 쪄먹을 수 있겠죠. 정말 분이 나온다고 이 갈라진 껍질 사이사이에 감자가 너무 맛있어요. 저희 밭에 감자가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감자가 잘 자라서 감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로 잘 보내고 택배가 또 장마철 되기 전에 빗속에 하지 않고 정말 비 오지 않을 때 캐서 택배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아름다운 감자 맛을 보면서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국의 어미였습니다.